최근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지지부진하고 지루해 보일 때, 이럴 때 많은 투자자들이 불안감을 느끼며 시장을 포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순간들이 바로 진정한 투자자를 가려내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현재 직면한 이 도전을 극복하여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 내년 반감기와 미국 대선 등의 중요한 이벤트를 포함한 빅사이클에서 성공적으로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에 단순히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에 휩쓸려서는 안 돼요, 여러분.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진정한 이유와 그 본질에 집중하여 투심을 다져갔으면 좋겠네요. 최근 살아있는 투자의 신 버핏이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에도 불구하고 국채를 계속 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엄청난 양의 국채를 매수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 버핏은 왜 이 국채를 샀을까요? 지금 금리가 엄청나게 가파르게 급등하면서 국채 가격은 굉장히 많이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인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있어요. 보통 증시 같은 경우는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되고요. 이런 채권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된다. 근데 그런 그가 채권을 샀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주식을 투자할 때가 아니라 안전자산인 채권을 사야 할 때라는 시그널을 준 거예요. 자, 그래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까지 미국의 경제 붕괴가 임박했고 비트코인을 투자해야 된다. 많은 분들이 경기 침체 오고 미국 증시 박살나면 비트코인도 위험한 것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의문을 제기할 수 있지만 저는 반대예요. 최근에 미국의 지역은행들이 줄줄이 붕괴하고 파산됐을 때 어떤 자산이 가장 많이 올랐을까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가장 많이 올랐는데 그 말은 침체할 위기에 회피할 수 있는 피난처 역할을 하는 게 비트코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버핏처럼 최근 국채 미친 듯이 사고 있는데 그건 침체 대비하겠다는 것이고, 이런 헤지펀드들이나 미국의 월가 기관들이 하락장을 대비해서 준비하는 게 뭔지 생각해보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비트코인을 그들은 준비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갑자기 오월달 들어서부터 블랙록, 피델리티 할 것 없이 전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들이 왜 갑자기 일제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면서 빠르게 비트코인 현물 도입하려고 했을까요? 결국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이 침체 시기에 본인들을 구원해주고 지켜줄 건 crypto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 증시가 빠지면 저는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거라고 보는데요. 그리고 또 굉장한 사실, 버핏 이 분기에 포트폴리오를 공개했는데 딱 다섯 개의 종목에만 집중하겠다고 했는데 그 종목을 보면 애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코카콜라, 쉐브론 이 다섯 개에 집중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예요. 왜냐고 물어보신다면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최대 주주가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 워렌 버핏이 거의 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이 위 은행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게 과거 워렌 버핏이 한 말 기억나시나요? 비트코인은 쓰레기고 사기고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굉장히 재밌는 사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과거 리플이 소송 진행 중일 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소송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리플의 거대한 파트너라고 말했고, 소송이 잘 마무리된다라고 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정식 파트너십을 맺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재밌는 사실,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승소 소식이 나오기 며칠 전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갑자기 뜬금없이 국경 간 지불에 대해서 리플을 칭찬했다. 심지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보고서에서 거래 문서를 디지털화하는 블록체인 기술의 중요성과 국경 간 결제를 혁신하는 리플의 솔루션의 잠재력을 강조한다라고 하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리플이 에스이씨에 부분 승소했다. 이 차 판매된 토큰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토레스 판사로부터 받아낸 최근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리플과 파트너 관계를 맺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심지어 리플의 법률 고문인 스튜어트 알드로티까지 최근 미국 은행들이 곧 리플의 오디엘 솔루션을 사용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리플과 미국 이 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엄청난 유착관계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crypto와 비트코인 가상자산을 욕했던 워렌 버핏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최대 주주로 자리 잡았다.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리플이 조정받고 에스이씨가 소송 기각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굉장히 겁을 먹고요. 또 리플 던지고 떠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 그리고 리플 차트 간단하게 분석을 해드리자면 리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천백 원 소송 승소 이후에 고점을 찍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지그재그로 조정을 받았다. 근데 제가 봤을 때 하방 트렌드 라인을 상방으로 돌파해줄 때 보수적인 분들은 그때 진입을 좀 고려해보시고 어느 정도 리플이 많이 빠진 것 같고 저평가 구간인 것 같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지금 가격도 눌림목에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리플이 이 엄청난 장대 양봉, 소송 승소했을 때 들어왔던 이 물량, 이 시가를 훼손하지 않는 한 어차피 리플은 추가 하락하더라도 크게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미국의 대형 거래소에서 일제히 다 리플 재상장 준비 중이고 재상장 한다라고 하면 미국의 또 엄청난 유동성들이 리플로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리플도 여러분들이 흔들림 없이 잘 구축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